네, 안녕하세요. 대림대학교 컴퓨터정보학부의 유현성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어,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각자 다 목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뭐 이런 걸 만들고 싶어서 프로그래밍을 하고 싶다. 이런 걸 공부하고 싶어서 어, 대림대 컴퓨터정보학부에 가고 싶다. 이런 목적들이 다들 있을 텐데요. 어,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요, 외국의 한 유명한 블로거가 만든 자료입니다. 수많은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는데요. 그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일종의 뭐 반은 재미지만 일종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그런 자료고 많이 이슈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언어를 선택을 해야 되며 또 이 컴퓨터 정보학부에서는 어떤 언어를 공부를 하는지 좀 연결시켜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일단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파이썬, 자바, C, 피에이치피, C 플러스 플러스, 자바스크립트, C 샵, 루비, Objective C 이렇게 있습니다. 언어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파이썬 많이 들어보셨죠? 네. 요즘 가장 핫한 언어 중에 하나고 뭐 데이터 분석이나 인공지능 이런 것들에 의해 사용되기, 어, 사용이 되고 있죠. 자바, 국내에서 가장 많이 쓰는 개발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프로그래머라고 하면은 자바 프로그래머의 확률이 매우 큽니다. C 언어. C 언어는 아주 이 중에 여기 있는 언어들 중에서 제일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그런 언어고요. 어, 그만큼 어떤 기계를 제어하거나 이런 하드웨어 제어 쪽에는 탁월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에이치피 역시 역사가 좀 오래된 웹 개발 언어고요. C 플러스 플러스는 C에서 기능이 확장된 좀 더 강력한 기능을 가진 그런 언어입니다. 뭐 주로 게임 개발이나 하드웨어 제어, 뭐 기타 등등 다양한 분야에, 분야에 쓰이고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역시 좀 요즘 핫한 언어인데요. 주로 이제 웹 개발 쪽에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C샵은 뭐 보통 회사에 쓰이는 응용 프로그램 개발이나 요즘엔 유니티를 이용한 게임 개발 쪽에도 쓰이고 있고요. 루비 역시 그 웹 개발 언어인데요. 국내보다는 일본 쪽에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Objective C는 여러분들 아이폰 아시죠? 아이폰에서 돌아가는 운영체제를 아이오에스라고 하는데 그 아이오에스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한 언어입니다. 사실 이건 좀 옛날 방식이고 요즘은 스위프트라는 언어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대림대 컴퓨터정보학부에서는 요 루비를 제외한 나머지를 전부 교육을 하고, 아, 루비와 요 iOS 기반의 요 Objective-C, Swift를 뺀 나머지 언어들을 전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거 한번 살펴보죠. 어, 개별적으로 각각의 루트를 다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 언어를 왜 배우냐 물어보죠. 왜 배우느냐? 몰라. 그냥 일단 뭐 하나 배우고 싶어 라고 했을 때 파이썬을 추천하는데요. 이 파이썬이 여기 있는 언어들 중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학습 난이도라고 하죠. 제일 배우기 쉽다. 학습 난이도가 제일 낮습니다. 제일 배우기 쉬워요. 문법도 간단하고 명료하고, 예. 그래서 초등학생들도 많이 배우는 언어 중에 하나고요. 언어가 쉬, 배우기 쉬운 거에 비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아이나 데이터 분석이나 뭐 응용 프로그램 개발이나 다양한 분야, 뭐 웹 개발도 마찬가지고요. 다양한 분야에 쓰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력한 기능을 가진 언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그냥 재미를 위해서 하고 싶다. 혹은 흥미 있어서, 뭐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런 뭐 어쨌든 개인적인 그런 어, 희망에 의해서 생각을 하잖아요. 자, 근데 그 뭐 어쨌든 여기로 넘어왔을 때 다 공통적으로 이쪽으로 넘어오네요. 뭔가 창업을 하거나 뭐 괜찮은 뭐 아이디어나 플랫폼이 있느냐? 없어. 그냥 일단 시작해보고 싶어 라고 했을 때 똑같은 얘기입니다. 배우기 쉽거나 강력한 걸로는 파이썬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어쨌든 배우고 싶어. 여기랑 같죠? 여기랑 같습니다. 배우고 싶어. 재미를 위해서든 자기 개발을 위해서든. 근데 뭐 쉽고 뭔가 좀 도움이 될 만한 걸 배우고 싶어. 파이썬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파이썬이 많이 이슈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근데 여기보다 이 파이썬은 워낙 많이들 배우고 있으니까 좀 더 전문적이면서 역사와 전통이 있고 좀 빡센 걸 배우고 싶다 라고 했을 때 두 갈래로 나뉘는데요. 여기 오토와 매뉴얼이라고 나뉘는데 뭐냐면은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겠지만 메모리 관리에 대한 얘기입니다. 메모리. 컴퓨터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는 메모리 관리가 필수인데요. 그 메모리 관리를 자동으로 해주느냐 아니면 개발자가 직접 하느냐에 따라서 자바냐 C로 나뉩니다. 어쨌든 어, 메모리 관리 좀 편하게 하고 싶으면 자바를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니다. 내가 직접 기계 제어까지 할 정도로 막 하드웨어 제어를 철저하게 하고 싶다. 메모리 내가 직접 다 건드리고 싶다. 그러면 C를 쓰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완전 빡시게 배우고 싶다. 그럴 땐 씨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는 기능자, 뭐 정말 다양한 분야에, 분야에 쓰이고 기능도 막강하고 하드웨어 제어도 되고 객체지향 프로그램도 되고 엄청나게 막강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씨 플러스 플러스 잘하면요, 정말 뭐 못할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일단 시작해보고 싶은 사람들에 한해서는 이런 언어들을 추천을 했고, 여기 있는 언어들은 다 컴퓨터 정보학부에서 여러분들이 한 과목 혹은 두 과목 그 이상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거 보죠. 어, 뭔가 아이디어가 있어? 어, 있어. 그러면은 어떤 플랫폼을 할 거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플랫폼을 할 거냐? 어떤 플랫폼을 할 거냐? 자,
아, 교수님.
네. 어, 잠깐. 예. 다음은 이제 어떤 플랫폼으로 할 거냐라면요. 어, 일단 웹, 웹부터 보겠습니다. 웹. 웹을 하는데 네가 웹 기반의 앱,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뭐 그런 거 많이 봤잖아요. 어떤 서비스가 있는데 웹 버전도 있고 앱 버전도 있잖아요. 여기 뭐 트위터를 예로 들었는데 그렇게 웹과 앱을 동시에 만들고 싶다. 그러면 자바스크립트를 추천합니다. 자바스크립트. 자바스크립트. 근데 아니다. 뭐 그러면은 뭐가 있을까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은 뭐 그냥 놀이용이냐, 뭐 거의 놀이용이냐, 아니면 뭔가 좀, 어, 좀 오래됐지만 그래도 뭐 자료가 많다, 뭐 이런 거 할 때 피에이치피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장난감으로 쓸 거냐? 아, 제가 이걸 잘못 봤나요? 음, 아니죠. 그냥 뭐 장난감으로 쓸 거면 이런 언어들도 괜찮다는 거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자, 직업으로서 한다면은 그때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자바스크립트가 좋은 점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웹사이트를 만들 때 동시에 앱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React Native 같은 게 있는데요. 그건 뭐 여러분들이 학교 오시면 공부할 수, 공부하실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게 있고, 자, 이쪽을 한번 오른쪽을 거의 다 훑어봤죠? 자, 다음은 왼쪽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어서 볼까요? 자, 웹 버전 봤고요. 다음에는 enterprise를 볼까요? Enterprise 보통 기업용이죠. 기업용, 기업용 애플리케이션, 기업용 애플리케이션. 기업용 애플리케이션은 뭐가 있냐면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게 있습니다. 기업용 애플리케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를 해야 되는데 주로 많이 쓰는 게 C샵입니다. 아까 제가 뭐 어, 회사에서 쓰는 응용 프로그램 같은 거 C샵으로 많이 한다고 했는데요. 예, 이 C샵입니다.
이 C샵은 뭐 게임 개발에서 쓰이긴 합니다. 어쨌든 C샵도 역시 우리 대림대 컴퓨터정보학부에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뭐 자바는 별로 추천을 안 하네요. 자, 다 다른 플랫폼 한번 보겠습니다. 모바일 한번 보죠. 모바일. 모바일로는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가 있는데요. 아이오에스는 저희가 공부를 안 하고 안드로이드는 합니다. 이 안드로이드가 자바 기반이거든요. 그래서 자바 언어를 학습하면서 안드로이드 앱 개발까지 역시 어, 입학하시면 배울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또 보면은 어떤 플랫폼이냐에 따라서 또 게임이 나오는데요. 예, 게임. 게임은 C 플러스 플러스이나 C샵 같은 언어를 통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어, 저희 학부에 입학하시면 공부할 수 있고요. 실제로 학생들이 이거 뭐 유니티 같은 게임 엔진을 통해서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어, 구글 플레이 같은 앱스토어에 올리기도 합니다. 네. 지금이 예, 계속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아는 거 한번 살펴보죠. 내가 예를 들어서 프로그래밍을 돈을 벌기 위해서 혹은 직업을 찾기 위해서 라고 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여기서 선택지가 나뉘는데요. 자, 여기도 뭐 비슷합니다. 아까 뭐 게임, 모바일, enterprise 설명을 드렸고요. 웹 보겠습니다. 웹. 웹은 frontend와 백엔드로 나뉘는데요. 어, 백엔드는 쉽게 말하면 서버, frontend는 여러분들이 보는 웹페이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웹페이지를 만드는 이런 것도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같은 걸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역시 저희 학부에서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서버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백엔드 쪽도 공부를 할 수 있는데요. 어, 이것들에 대한 것도 여기 뭐 파이썬, 루비, 피에이치피 이와 같은 언어들을 이용해서 이런 서버 프로그램을 백엔드 서버 프로그램 만들 수가 있고요. 자바 같은 걸 이용해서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 있네요. 큰 회사, 기술 큰 회사, 아주 유명한 회사, 글로벌한 큰 회사에 가고 싶다. 뭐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구글, 애플 이런 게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C, C 플러스 플러스, C샵 이런 언어를 주로 씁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 페이스북은요. 페이스북은 파이썬을 주로 쓰고요. 구글도 파이썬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애플은 Objective C. 예, 애플에서 거의 애플에서 만든 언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걸 주로 씁니다. 이런 큰 회사에 가기 위해서는 이 각각의 언어들을 중점적으로 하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어, 난 상관없어. 그냥 돈만 벌고 싶어. 그럴 때는 자바가 장땡이다. 네. 그래서 대림대 컴퓨터정보학부는 뭐 여러 가지 언어에 대해서 학습을 많이 하지만요. 이 언어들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하지만은 그 중에서도 주력을 삼는 게 이 자바와 파이썬, 자바스크립트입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뭐 자바, 파이썬, 자바스크립트 전부 다 많이 각광받고 있는 언어고 해뒀을 때 절대 손해볼 일이 없는 그런 프로그램 언어입니다. 돈을 벌거나 혹은 갖고 놀거나 여러 가지 방면에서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처럼 자 이렇게 어떤 언어를 배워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대림대 컴퓨터정보학부에서 배우는 내용과 좀 연결시켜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어, 그 저희가 삼 년제거든요. 삼 년제다 보니까 이, 이 수많은 언어들, 이거 말고도 언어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걸 다 배울 수는 없습니다. 사실상. 다 배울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말 요즘 핫한 언어, 그리고 돈이 되는 언어, 취업하기 좋은 언어 위주로 어, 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학을 하시면은 이런 주요 언어들, 요즘 핫한 언어들에 대해서 충분하고 기초부터 아예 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모른다는 전제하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아주 기초부터 자세하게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